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경제 통찰력을 길러주는 경제아카데미입니다. 지금부터 오늘의 경제아카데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육일 한국경제, 에, 오늘의 제목은 까다로워진 장특공제 거주기간 이 년 채웠다면 매각 고려할 만, 십이, 십육 부동산 대책에 따른 절세 전략입니다. 살집 한 채만 갖고 있으라. 십이, 십육 부동산 대책을 통해 정부가 부동산 시장에 던진 메시지이다. 이런 의중은 세금 정책에서도 여실히 드러난다. 다주택자의 보유세 부담이 대폭 커졌고 일 주택자라 해도 직접 거주하지 않는다면 더 이상 세금의 무풍지대에 있을 수 없게 됐다. 세무 전문가들은 조정지역 다주택자라면 내년 오월까지 매각하거나 부담부 증여를 활용해 양도세 중과 배제 혜택을 노려볼 만하다고 조언했다. 이 년가량 거주한 일 주택을 어, 갖고 있다면 내년 안에 파는 게 절세 측면에서 유리하다. 다주택자 어, 오 개월 내에 승부를 봐라. 이번 대책은 다주택자나 고가 주택의 소유자의 어, 보유 부담을 키워 매도 압력을 높이는 게 골자이다. 우선 시가 구억 원 이상 어, 주택의 종합부동산세가 더 올랐다. 내년부터 삼 주택자 소유자나 조정 대상 지역의 이 주택자는 최고 어, 사 점 영 퍼센트의 어, 중과세율로 종부세를 계산해야 한다. 세부담 상한은 어, 삼백 퍼센트로 통일된다. 종부세와 어, 재산세 등을 합친 보유세 한도가 작년보다 세 배까지 늘어날 수 있다는 의미이다. 다주택자의 세금 부담을 높이는 어, 동시에 당근도 제시했다. 다만 십 년 이상 보유한 장기 주택일 경우에만 활용할 수 있다. 십 년 이상 보유한 주택을 내년 유월까지 매각하면 어, 해당 매물이 대해 중과세 세율을 빼고 장기 보유 특별 공제를 어, 적용해 주기로 했다. 현행 제도 하에서 다주택자가 조정 대상 지역에서 집을 팔아 팔 때 이 주택자는 십 퍼센트, 삼 주택자 이상은 이십 퍼센트의 중과세율이 적용된다. 삼 주택자 이상은 어, 최고세율의 육십이 퍼센트에 달한다. 이와 함께 이천십칠 년 팔 이 대책 이후 사라졌던 최고 삼십 퍼센트의 다주택, 어, 장기 보유 특별 공제가 이 기간 동안에 한시적으로 적용해 주기로 했다. 예를 들면 삼 주택자가 십 년 전에 십억 원의 취득한 아파트의 시세가 이십삼억 원, 이십삼억 오천만 원일 경우, 어, 차익이, 어, 십삼억 오천만 원, 매각 시 양도세는 팔억 팔천만 원에 달한다. 하지만 유월 전에 매각하면 세금이 사억 오천팔백만 원으로 줄어든다. 임대 등록, 주택 등록을 할 수 없으면 조정 대상 지역에 집을 가진 다주택자는 매각을 진지하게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조언이다. 다시 주목받는 부담보부 증여. 매각을 원하지 않고 증여가 부담이 되는 다주택자는 부담보부를 활용할 수 있다. 부부간의 증여세 면제 한도 육억 원 이상 주택하거나 갭 투자를 한, 어, 주택이 상대적으로 유리하다. 부담보부 증여란 전세보증금이나 대출 등 부채를 끼고 증여하는 방식이다. 증여 부분은 증여세를, 어, 채무 부분은 양도세를 낸다. 그동안 양도세가 십에서 이십 퍼센트 중과되는 것이, 어, 까닭에 다주택자는 부담보부 증여를 꺼렸다. 하지만 한시적인, 어, 중과세 적용 유예의 규제 지역에서 세금을 아끼면서 배우자에게 넘기는 게 가능해졌다. 남편이 조정 대상 지역에서 과거 오억 원에 매수한 아파트를 시세가 십억 원까지 오른 상태에서 아내에게 증여한다고 가정해보자. 이때 증여가액과 공제액의 차이가 사억 원에 대해 이십 퍼센트의 세율로 증여세를 매긴다.
부담보부 증여의 시에는 증여분과 양도분을 따로 계산한다. 이 아파트의 전세보증금이 칠억 원이라면 양도세를 계산할 때 남편 취득가액 삼억 오천만 원으로 간주한다. 전세보증금으로 이 금액을 뺀 삼천오백만 원에 대해 양도세를 매긴다. 십이 십육 대책 이전까지는 중과세율이 적용돼 어, 삼 주택자면 남편은 이억 천, 이억 백사십일만 원의 양도세를 물어야 했다. 유예기간 내에 내부, 유예기간 내에 부담보부 증여하면 일반 세율을 적용받고 최고 삼십 퍼센트의 장기 보유 특별 공제도 받을 수 있다. 증여세는 없다. 세금은 구천사백육십오만 원으로 일억 원 이상 줄어든다. 임성환, 어, 에이비엘 센터장은 일반 세율과 장기 보유 특별 공제를 적용한 세금을 따져보고 의사결정을 한다면 의미 있는 결과가 나올 수 있다고 설명했다. 부담보부 증여를 향하면 향후 집을 팔 때도 유리하다. 취득세 가율을 높이는 효과가 있어 매각 차익에 따른 양도세 부담을 줄일 수 있어서이다. 과거에 얼마나 집을 샀는지와 관계없이 증여 오 년 뒤에 증여가액을 취득가액으로 간주한다. 어, 거주기간 짧은 일 주택자 내년 매각을 실수요자로 분류되어 일 주택자는 지금까지, 어, 집을 팔 때 세금에 크게, 대해 크게 고민할 필요가 없다. 이번 대책으로 일 주택자도 주의가 필요해졌다. 시가 구억 원 이상 고가 주택을 갖고 있고, 어, 주거가 녹록치 않다면 내년에 매각을 고려해 봐야 한다. 매도 가액이 구억 원이 넘는 부분에 대해 주어졌던 장기 보유 특별 공제 적용 요건이 까다로워졌어이다. 올해까지 양도일 기준 이 년간 보유만 하고 있어도, 어, 팔 포인트의 가산해, 어, 십 년 보유 최대 팔십 퍼센트의 공제를 받았다. 하지만 내년 일월 일월 이후 양도하면, 어, 이 년을 거주해야 하는 혜택을 받는다.
이 년을 거주하지 못한 집은 십 년 동안 보유했더라도 공제율이 연 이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이십 퍼센트에 불과하다. 최대 삼십 퍼센트이다. 이번 대책으로 이천이십일 년부터 어, 요건이 강화된다. 어, 거주기간과 공제율을 연동시킨다. 어, 기존 연 팔 퍼센트의 공제율을 보유기간과 어, 거주기간을 나누어 계산한다. 십 년 이상 보유하고, 어, 거주는 오 년만 하면 했다면 공제, 합산 공제율이 육십 퍼센트이다. 이 역시 최소 이 년 거주했을 때 공제율이다. 원종훈 팀장은 팔 이 대책 이전에, 어, 구매했다 하더라도 구억 원이 넘는 아파트를 팔 때에는 이번 대책이 직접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다며 보유기간은 상당히 긴데 거주기간은 짧고, 어, 매각까지 고려하고 있다면 내년까지 매각하는 게 좋다고 말했다. 장기 보유 특별 공제가 문제가 되는 건 고가 주택이다. 구억이 넘는, 넘지 않는다면, 어, 비과세 요건만 갖추면 된다. 비과세 요건에 관한 조정 대상 지역에서 갈아타기를 하려는 일시적인 이주택자의 주의가 필요하다. 유예 기간이 크게, 어, 짧아져서이다. 종전에 일시적인 이주택자가 이 년 안에 기존 집을 매각할 때 구억 원까지 비과세를 가능했다. 지난, 어, 십칠 일부터 일 년 안에 기존 주택을 매각하고 새로운 집에 전입해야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바꾸었다. 매수와 거의 동시에 매각이 진행해야 한다는 의미이다. 오늘은 까다로워진 장특공제, 어, 거주 이 년 채웠다면 매각을 고려할 만하다는 내용을 가지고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어, 세금 정보가 여러분의 발전에 도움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